다음 페이지 넘어가기 전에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이 글자가 있습니다. 자, 이 글자는 세 가지의 뜻을 있어요. 세 가지. 1번, 2번. 이건 절대 잊어보면 안 돼요. 자, 악이라고도 있고, 락이라고도 있고, 자, 이 세 가지. 세 가지 읽는 방법이 있는데, 예, 굉장히 이거는 아주 기초적인 거예요. 이건 누구나 한문을 배우면 이건 절대로 틀려서는 안 된 글씨입니다. 자, 이건 풍류 악이고, 즐거울 락이고, 조화할 요자. 풍류악, 즐거울 락, 조화할 요. 대표적인 거는 뭐냐, 풍류. 자, 음악. 음악을 때 이 악자를, 이 악자 쓰고, 그 다음에 즐거울 락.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번에도 내가, 자, 오락. 그 다음에 이거 아주 중요해요. 근데 대부분 이걸 여기서 많이 틀려요. 자, 요거를 악산, 악산, 악수 읽는 사람도 있고요. 락산, 락수 이렇게 읽는 사람인데요. 이거는 요산, 요산요수라고 읽어요. 이거를 우리 어릴 때 막 수천 번 반복을 했는데 지금도 이거를 잊어먹고 요산요수라고 안 읽고 악산, 락수 이렇게 읽는 사람이 있어요. 막 굉장히 이런 귀가 따갑도록 가르치고 배우고 이렇게 했는데 이거를 그렇게 읽는 사람이 있어요. 왼수, 왼수. <laughs> 요산요수로 이 글자에서 시험을 낸다 하면 이걸, 이거 어떻게 읽냐고 시험 나와요. 아주 이 한문을 공부한 사람 기본 중 기본입니다. 요산요수. 예.
자, 183페이지 보겠습니다. 183페이지. 자, 근심수 아까 썼죠? 자, 기쁠희. 이렇게 하고, 기쁠희. 자, 밑에 슬플비 아까 썼고, 슬플애. 이거 안 들어요. 슬플애. 그 다음에, 기쁠환. 기쁘다는 기쁠환. 그 다음에 보낼송. 방송국 할 때, 역자다. 이거는 역자고, 송자는, 예, 보낼송, 송신, 수신, 방송국 할 때, 부르다, 부를호, 부를호는, 예, 부를호. 그 다음에 씩씩할장, 씩씩할장, 장사, 서울경, 서울경, 그 다음에 이 글자 있죠? 이건 오드죠? 오드인데 사람이 들어가면 의지한다는 의자, 의지한다는 의자. 최고 할 때 최자, 최고 최자. 근데 위에가 없으면 취하다는 취자예요. 취하다. 물건을 취하다 할 때 취자. 창성하다 창. 그 다음에 아까 놀랍경 썼죠? 우러를 앙. 좀 틀린 거는 요거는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여기가 없죠? 네, 그거 좀 틀려요. 다른 글자는 요거를 이렇게 쓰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예, 우르르랑. 아까 알란이나 뭐 예, 유 그래가 좀 틀리죠?
그 다음에 우수소자. 대죽병인데 벌써 여기 미소가 띄죠. 우수소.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우수소자. 그 다음에 시산, 흩어질 산자. 여기선 다을이 들어가. 흩어질 산자. 글장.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고향 향자. 하나, 둘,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고향 향자, 장자, 글장자. 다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자, 185페이지 문제 풀며 실력 쌓기 보겠습니다. 자, 농사 짓는 그림이 있죠. 1번 농자. 곡, 골, 곡 할 때 곡자죠. 여기다가, 별 진자가 돼. 그 다음에, 그 다음은 돌아올 기자고, 아까 우러를 앙자고, 웃을 소자고, 울명자죠. 울명. 그 다음에 감정을 나타내는 한자가 아닌 것은 기쁠리, 슬플래, 기쁠환, 슬플비, 제일 마지막은 서울경. 이거는 감정하고 상관없죠. 자, 단어 의미 옳지 않는 것은 1번은 비장. 비장 맞죠? 두 번째는 창대 맞죠? 세 번 귀의 맞죠? 4번 희열 맞죠? 그 다음에 5번 애석이 아니라 애상. 슬플 애자. 슬플 애자에다가 이렇게 쓰고 애상. 애석이 아니라 애상. 애석은 석자는 아까 이렇게 해서 날이 들어가서 이건 옛날이라는 석자거든요. 여기가 마음신. 이렇게 해서 이거는 석자입니다. 애석은 나갈 때 석자. 자, 요거는 이제 다음. 자, 4번 외형적 규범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로운 문장을 쓴 건 뭐죠? 산문. 3. 3. 1번은 시고, 2번은 소설이고, 세 번째 산문, 네 번째 문장, 5번은 단어. 자, 다음 한시 읽고 무릎에 답하세요. 기역음과 풀이를 쓰세요. 기역음은 연년은 해마다, 그 다음에 장단은 애끓는, 애가 탄, 뭐 이런 뜻으로. 그 다음에 니은의 뜻으로 가장 옳은 것은 장단, 여기 장단, 장을 끊길 것 같은 아픔, 애달픔. 1번 그래서 몹시 슬픔. 그 다음에 가에 띄어 읽기 표시가 옳은 것은 두 글자 아까 제가 했죠. 두 글자 하고 나머지 띄고 이렇게 했죠. 자, 나의 풀이 순서대로 나열된 것은 나가 뭐지? 아견, 강남. 자, 정답은 3번. 아까 했죠? 위시에 나타나는 정서로 가장 적절한 거는 기쁨, 설렘, 3번 슬픔, 4번 즐거움, 5번 노여움, 슬픔. 이걸로 19과를 마치겠습니다. 내일 다시 20과하고 21과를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거는 처음 시작할 때 했기 때문에 또 다시 조금 보충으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부 열심히 하세요.
이제 꺼.